안녕하십니까. 경북항공고등학교 근무하는 교사 이태균입니다. 지금부터 항공정비사 교육과정과 항공기술교육원 교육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항공정비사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공정비사는 비행기를 정비하는 사람, 고치는 사람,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 항공정비사의 역할은 비행기 안전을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비행기가 안전하게 하늘을 날 수 있도록 책임지고 관리하는 사람이 항공정비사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 항공정비사 시험에 응시하기 위한 자격으로는 만 18세 이상이 되어야 하고 전문 교육기관에서 항공정비사 과정을 이수해야만 합니다. 다행히도 경북항공고등학교 부설로 설립된 경북항공기술교육원은 국토교통부에서 지정한 항공정비사 전문교육기관입니다. 그래서 3년 교육과정을 마치면 항공정비사 시험을 볼 수 있는 응시 자격을 부여받게 됩니다. 항공정비사 시험을 합격할 수 있는 자, 이거에 대해서는 우선 항공정비사 시험은 1차 시험과 2차 시험 이렇게 두 가지 과정으로 나눠집니다. 1차 시험 같은 경우는 항공 5가지 교과목에 대해서 시험을 보는데 경북항공고등학교 졸업생들 예년에 이제 1기부터 5기까지 학생들을 보면 필기 시험은 99.9%가 다 합격을 합니다. 그만큼 열심히 공부하고 학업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2차 구술 시험은 항공정비사 전문가를 앞에 두고 질문을 하면 그에 대해서 답변을 하는데 학생들이 아직 어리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답변 능력이 좀 떨어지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졸업생 중에 약 70% 정도가 2차 시험을 합격하고 최종적으로 항공정비사가 되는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항공정비사 시험은 일주일에 3회 또는 4회 정도가 진행이 됩니다. 각 시험의 장소는 옆에 보시는 것처럼 서울, 대전, 부산, 광주 지역에서 볼 수 있고 올해부터는 김천 지역에 새로 시험장이 추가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전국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 전국 5곳에서 항공정비사 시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항공정비사 자격증명을 따면 무엇이 좋으냐? 자, 항공정비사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한 자격증이게 되겠고, 부사관 시험 시 가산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군 장기 복무나 진급 시 자격증 점수로 인정을 받을 수 있고, 만약에 학점 은행제라는 것을 통해서 대학을 졸업한다. 그럴 경우 최대 18학점, 약 한 학기에 해당되는 학점으로 자격증 하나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요건 이제 졸업생들이 자격증 합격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2017년 2월 졸업생 전체 이수 학생의 71%인 39명이 항공정비사 자격증명을 취득을 하고 졸업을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18년 2월 졸업생 전체 72% 학생들이 자격증을 취득을 했고, 2019년 2월 졸업생은 전체 74% 학생이 자격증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학생은 70%, 2021년 올 2월 졸업생들은 약 70.1%의 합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왜 100명을 가르쳐서 왜 70%밖에 되지 않느냐라고 반문하실 수 있는데, 항공정비사 자격증명 시험을 교통안전공단에서 낸 통계를 보면 100명이 응시하면 20명이 합격하는 시험입니다. 합격률 20%인데 저희 학생들이 100명이 시험 봐서 70명이 합격한다는 것은 상당히 경이로운 수치입니다. 그리고 전문 항공정비사를 양성하는 타 교육기관에 당신들 졸업생들 얼마나 자격증을 짰는지 한번 명단 내놔보시오 하면 저희처럼 이렇게 자랑스럽게 사진을 내보일 수 있는 교육기관이 흔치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정비사 교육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믿고 맡기셔도 되겠습니다. 자, 항공기술교육원 운영은 방과 후 시간에 운영이 됩니다. 일과가 끝나고 야간 시간에 18시 15분부터 21시 30분까지 월요일부터 목요일 이렇게 전문 교관 25분을 모시고 실습교육 중심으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경북항공기술교육원은 이론교육과 실습교육을 다 통해서 2410시간을 이수를 하면 정비사 시험을 볼 수가 있는데, 이론교육은 항공고등학교 낮에 수업을 3년간 받으면 이론교육이 마무리가 되고, 야간에 경북항공기술교육원에서는 실습교육 1100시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항공기술교육원 운영은 부설로 저희가 운영이 되고 25분의 항공정비 전문 교관을 모셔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분들 급여라든지 뭐 운영비 이런 게 필요해서 학생 1인당 분기면은 3달입니다. 3개월에 약 100만 원에서 110만 원의 별도의 교육비가 추가가 되겠습니다. 요건 이제 야간에 기술교육원에서 실습하는 사진입니다. 타이어 교환이라든지 헬리콥터 엔진 교환 작업, 또 이렇게 항공기 부품 장탈착 이런 실습들을 야간 시간을 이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항공기 저희가 제작하고 있는 장면과 스프링 장력 테스트하는 이런 사진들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항공사에서 취업하는 취업 요구사항을 제가 좀 모아봤습니다. 캠스라고 하는 이 회사는 카이, 한국항공우주산업의 자회사입니다. 상시 채용 절차 맨 하단에 붉은 글자를 보시면은 군필자 또는 면제자로 해외여행에 결격 사유가 없는 자를 상시 채용 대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몇 가지 계속 보시겠습니다. 제주항공 경력사원입니다. 관련 경력 3년, 항공정비사 자격증 소지자, 병역필 또는 면제자를 상시 채용의 채용 조건으로 걸고 있고, 티웨이 항공입니다. 역시 항공정비사 자격증명과 경력 3년, 병역필 또는 면제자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왜 보여드렸냐면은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3년 기간 동안 항공정비사 교육을 받고 정비사 자격증명을 취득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졸업하자마자 군 입대를 통해서 2년간 기술병으로서 경력을 쌓고 동시에 EMU로 전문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습니다. 23살이 되던 해에 항공정비 전문 하사로서 군에서 이제 계급을 전환해서 생활을 하고 이때까지 실무 경력 약 4년 정도가 쌓이게 됩니다. 이 상태가 되면 각 항공사에서 요구하는 조건을 갖추게 되기 때문에 23살이 됐을 때 항공사에 취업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그런 스펙을 갖추는 정비사가 되겠습니다. 항공정비사 취업 요구사항을 보면 지금까지 정확한 걸 보면 자격증이 반드시 있어야 되겠고 전문학사 이상의 학위, 군필 또는 면제, 실무 경력, 토익 점수 이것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경북항공기술교육원에서 정비사 과정을 받고 플러스 군특성화 과정을 통해서 군에서 실무 경력을 쌓는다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항공정비사가 되는 가장 빠른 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항공정비사로서 성장을 한다 그러면 외국계 항공사나 뭐 국내 메이저 항공사, 저비용 항공사, 군정비사, 기타 언론사나 지방자치단체 등에 취업을 할 수 있고 그 외에 이제 공무원이나 국가기관, MRO 업체나 교육기관, 해외 취업 등의 길이 있습니다. 70% 학생들이 졸업하면서 자격증을 취득한다고 그랬는데 졸업 이후에 취득하지 못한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가 항상 인터넷 강좌를 개설해서 졸업 이후에도 학업을 계속해서 항공정비사를 취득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왜 항공정비사인가? 이거는 마무리입니다. 지금 보잉사에서 발표한 것에 의하면 앞으로 20년 동안 수많은 정비사가 필요하다. 76만 9천 명의 정비사가 전 세계적으로 필요하다라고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그만큼 비행기가 늘어나고 있다는 건데 현재는 코로나 상황 때문에 비행 항공업계가 좀 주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이제 백신 접종을 맞고 항공산업이 점차 살아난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더 무궁무궁한 과거보다 더 크게 항공산업이 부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항공산업 그 현장에 가면은 정년퇴직할 기술자가 다시 계약직으로 그 항공사에 계속 근무를 합니다. 왜? 그만큼 기술력을 능력 인정받고 있는 정비사이기 때문에 계속 근무를 하는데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 이 연세 많으신 정비사들이 대거 퇴출됐습니다. 그러면 항공산업이 다시 꽃피어질 때, 코로나를 저희가 이겨냈을 때 항공사에서 필요한 정비사들은 어떻게 되느냐? 신규 정비사로 계속 채우게 되겠죠. 그래서 정비사 채용에 새바람이 좀 불어올 것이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항공정비사 및 경북항공기술교육원 소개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